노잼에서 꿀잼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광주. 한 번만 들르기엔 너무 아쉽고 더 자주 와야 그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발벗고 나섰습니다.
라라리 라라.
<laughs> 벌써 신났어요.
시작부터 흥이.
바람 너무 시원해.
네.
자세히 봐야 재밌다. 너도 그렇다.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인지 아세요? 바로 우리 지역 광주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뭔가 둘러보면 즐길 거리가 너무 많은 것 같지만 또 막상 가려면 어딜 가지?
어.
그렇게 고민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제가 오늘 광주에서 놀거리, 즐길 거리들 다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저만 따라오세요. 따라와, 따라와!
어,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Follow me.
어,
있습니다.
<laughs>
따라오세요. <laughs> 광주하면 빼놓을 수 없는 코스, 바로 무등산이죠. 제가 정복하러 한번 떠나봤습니다.
음, 날씨 너무 좋다.
정말 화창하네요.
네, 날이 너무 좋았어요.
저길 것 같은데 왠지. 무등산 리프트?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곳에 오면 광주 무등산의 전경을 더 생생하게 볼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왔거든요.
네, 잘 오셨어요.
네. <laughs>
저희 지산유원지 리프트는 천구백칠십팔 년대 개장해가지고 친환경적, 어, 시설로서 시민들한테 많은, 어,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팔, 구십 년대 광주에서 하, 가장 핫했던 관광 리프트는 요즘 엠지 사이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앉아요. <laughs>
레트로의 대세를 잘 따라가고 있네요.
네.
맞아요. 어, 재밌더라고요.
오.
오!
아니, 안전장치가 저게 끝이에요.
리프트 타고, 와.
<laughs> 스릴 가득하죠?
뭔가 숲속 깊이 깊이 여행을 떠나는 느낌이에요. 와. 이 줄을 타고 약간 숲속으로 <laughs> 빨려 들어가는 느낌? 음.
어.
진짜 높게 올라가는데요?
그 숲의 전경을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니까
아 네.
직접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몸도 편하고 또 이렇게 산 깊이 깊이를 높은 위치에서 볼 수
네.
와.
있으니까 눈도 너무 호강하는 것 같아요. 와!
점점 높아지네요.
<laughs>
<laughs>
와.
상쾌해지더라고요, 점점. 또 이곳은 현지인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핫플인데요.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리프트에서 내려서 잠시 산책을 하다 보면 어느덧 유원지 속 하이라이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곳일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laughs>
와!
아
오, 이번엔
대박.
모노레일?
바로
모노레일이네요.
오!
모노레일이었습니다.
산부터 해가지고 와, 전경 너무 예쁘다.
와. <laughs> 그림 속 한 장면 같지
되게 높아요.
이 산길을 이렇게
않나요?
네.
기차를 타고 가다니.
저 좀 약간 소름이. <laughs>
<laughs>
이 무등산도 다 보이고 광주 도심이 지금 진짜 한눈에 다 보여요.
와.
와! 어, 무섭다 좀. <laughs>
직접 걸어 올라가지 않아도 저렇게 즐길 수가 있나요?
천천히 가는데 이게 높이가 지금 삼백사십 미터 높이라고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오! <laughs> 천천히 가는데 훨씬
오, 좀 무서운데요,
짜릿하죠?
훨씬 높아
높아 보여요.
<laughs>
보이는데요.
이 모노레일을 타면 무등산의 매력을 더 더, 더, 더 많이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정말 아찔하지 않나요? 색다른 스릴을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무등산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황룡강을 품은 나만 알고 싶은 핫플, 이국적인 분위기는 물론 감각적인 인테리어, 여기에 맛있는 디저트까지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이곳은 핫플 카페입니다.
음, 뭔가 벌써부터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요.
또 들렸으면 또 맛있게 먹어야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채워야죠, 배를. <laughs>
<laughs> 여기 들어서자마자 전경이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거든요. 이곳에 또 추천할 만한 어떤 메뉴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추천하는 메뉴는 직접 만든 치즈케이크와 휘낭시에 그리고 크로플 종류가 있- 있는데요. 그 저희 시그니처 음료인 크림 브륄레 라떼까지 함께 드시면 정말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믿고 주문하는 사장님의 추천 메뉴, 시그니처 음료가 괜히 특별한 건 아니겠죠? 기다리는 시간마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오, 커피가 끓고 있어요?
보는 재미가 또 있어요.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헉, 비주얼도 너무 예쁜데요, 지금? 와, 흑임자 케이크.
혼자 다 드셨나요?
그럼요. <laughs> 이렇게 푸짐한 메뉴에 황룡강 뷰는 덤입니다.
일단 제일 먼저 시선을 끄는 게 흑임자 치즈케이크. 그냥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진짜 약간 카페에서 흔한 메뉴잖아요.
우와.
근데 지금 색깔이 흑임자 색깔이 나요.
비주얼부터 남다르죠.
뭔가 흑임자의 고소한 맛이랑 이 치즈케이크의 달달한 맛이 합쳐지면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하고요.
거기에 또 쌉쌀한 커피까지 함께
그리고
아,
하면은
휘낭시에 이렇게 종류별로 세 가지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완벽하죠.
또 크로플도 있고요. 진짜 궁금했던 크림 브륄레 라떼. 저 크림 브륄레 진짜 좋아하거든요. 위에 지금 크림 브륄레가 그대로 있는데 아래는 또 라떼여서 이것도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아.
오.
어, 약간 달달하면서도 쌉쌀한 그런 맛이 날 것 같아요.
음.
정답입니다.
엄청 부드럽고 기분 좋은 달달함.
<laughs>
음. 아, 이걸 깨서 같이 먹나 봐요. 크림 브륄레가 위에 올라가니까 더 부드럽고 약간 달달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맛있는 디저트에 앞이 뻥 뚫려 있어서 자연을 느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와.
뷰도 맛있네요.
아, 이렇게 시원한 바람
그니까요.
네, 뷰 맛집,
불면서 또
<laughs>
디저트 맛집.
새소리까지 들리니까 약간 카페 온 게 아니라 힐링하러 온 것 같아요. 음, 뭔가 광주 도심을 벗어나서 근교로 약간 여행 온 듯한 느낌도 들고 너무 행복하다, 오늘.
또 네.
찐 행복의 미소가 나오고 있어요. <laughs>
음. 옆자리에 앉고 싶네요. <laughs>
시그니처 메뉴인 이제 흑임자 치즈케이크. 이걸 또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이렇게 일반적인 바스크 치즈케이크인데 또 보니까 색깔이 흑임자 색깔이 나고.
어, 저 크림치즈 안 찍어 먹어요?
아, 찍어 먹었죠, 당연히. <laughs>
음, 음.
어, 신기하다. 진짜 이 흑임자 맛이랑 바스크 치즈케이크랑 엄청 잘 어울려요. 음. 왜 요즘에 할메니얼이라고 약간 흑임자, 인절미 이런 메뉴들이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그러잖아요. 진짜 저처럼 엠지 세대들 취향도 너무 저격할 것 같고 또 어르신들이 오셔도 부담 없이 너무 이 치즈케이크 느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전혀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디저트에 진심을 다해봤습니다. 또 이곳이 디저트 종류가 다양해서 취향대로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했는데요. 맛과 분위기 모두 잡고 싶은 분들께 이곳 카풀 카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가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너무 좋죠.
네.
자, 광주의 꿀잼거리 마지막 포인트는요. 짜잔!
와.
감이 좀 오시나요? 시원한 인공파도를 가르는 도심 속 서핑입니다.
와.
와.
아, 뭔가 보기만 해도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지 않나요?
네. 너무 시원해 보여요.
아, 사장님 너무 잘 타시는데. 아니 근데 제가 오늘 탈 게 설마 이거라는 거예요?
오늘 또 도전하시네요.
<laughs> 사장님, <laughs> 저 서핑에 시옷자도 모르는데 저 같은
네. 과연 제가 탈 수 있을지 <laughs> 지켜봐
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초보자가 탈 수
주시죠.
네, 탈 수 있어요.
있는 건가요? 아, 알려주시는 건가요, 오늘?
네네네. 네, 당연히 레슨 해드리고요.
<laughs> 네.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운동이라서 그냥 누구나 남녀노소가 초등학생분들도 와서 탈 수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서핑은 해변에서나 가능한 얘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이렇게 광주에서도 서핑을 탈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 이게 지금 바다 서핑이랑은 좀 틀린 종목이긴 한데 원래 종목 이름은 스포츠 이름은 flowboarding이라는 종목이고요. 일단은 인공 펌프로 이제 많은 물살을 내보내서 그 물살 위에서 타는 거라서 스케이트보드나 스노보드를 물 위에서 탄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이제 국내에 들어와서는 물 위에서 보드를 탄다니까 사람들이 이제 서핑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거고 거기서 이제 바다 서핑, 실내 서핑 이렇게 이제 불리우고 있는 거예요.
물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레슨은 필수겠죠. 먼저 지상에서 균형을 잡는 연습부터 해봤는데요. 이마저도 어렵더라고요.
네, 탈 수 있을까요,
오, 쉽지 않을 것
<laughs>
이거?
같은데.
쉽지 않았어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잡으면서 서 있는 밸런스의 힘으로 물살을 밀어냈다 뺐다
지상인데도.
아,
밀어냈다 뺐다 이렇게 하는 방식이에요. 네.
아, 지금 지상에서 해도 이렇게 힘든데 지금 여기
말로는 쉽잖아요.
그럼요.
이렇게 거센 물살이 들어오면 저 바로
<laughs> 몸이 안 따라주죠.
네네, 맞아요.
이 초 안에 넘어질 것 같은데요.
백 퍼센트 넘어져요.
<laughs>
대신 저희가 강사분들이 다 잡아드리니까 그건 너무 염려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말 안 들으면 그냥 놀 거예요.
네. 네.
어, 강사님 엄포에 마음이 좀 급해져서 급하게 연습을 좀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속성 훈련을 마치고 물살 위에 아주 조심스럽게 서봤는데요.
바로 타네요.
성공하고 겁먹지 마세요. 상체 이렇게 숙이지 마세요. 발바닥에 힘 주지 마세요. 자, 들어갈게요.
일 초 만에 넘어진다 한 표 갑니다.
콩콩콩콩.
아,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그래도 일 초보단 조금 더 서 있었습니다.
물살이 정말 센데요?
맞아요.
와.
그런데 이게 진짜 손을 놓자마자 바로 입수.
어,
<laughs> 아, 정말 혼자서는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래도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콩콩.
자, 서 있어요.
마치 그 걸음마를 배우는 아기처럼 강사님 손을 정말 꼭 의지하게 됐는데요. 거친 물살 보이시죠, 지금?
오.
와.
아, 정말 이 물살 때문에 제 몸이 제 몸대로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자, 윗발 살짝만 내릴게요. 빨리 내리세요. 그렇죠. 서 있는 거예요.
오?
오.
떨지 마요.
어때요? 좀, 좀 타는 것 같지 않나요?
괜찮아.
<laughs>
어, 균형 좀 잡으시네요.
갑자기 놓으라고 하셔가지고.
강사님 너무 스파르타인데요?
<laughs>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놓자마자 역시나 어김없이 넘어졌습니다. <laughs>
이게 지상에서 하던 거랑요 차원이 달라요. 뭐 거센 바람이, 아, 거센 파도가 이렇게 밀려드니까 제가 지금 <laughs> 어디에 힘이 들어갔는지도 모르겠고 아, 너무 재밌는데요.
오, 느낌 타는데요?
각고의 네, 노력 끝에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한손씨인가요?
접니다, 저게.
와.
<laughs> 어, 비록 강사님 손을 놓지는 못했지만 이 정도면 처음 치고 꽤 능숙하다는 말을 들었는데요. 아, 밀려드는 파도에 맞춰서 보드를 타는 느낌이 또 놀이기구와는 다른 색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잘 타시는데.
오, 저 진짜 오늘 처음 타보는데 어때요? 좀 잘 타지 않았나요? 마치 바다의 물살을 가르는 포세이돈이 된 기분이었는데요. 저 진짜 균형 감각도 평소에 없는 편이고 초보자인데도 선생님이 알려주시니까 뭔가 쉽게 즐겁게 서핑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렇게 온 가족이 와도 그리고 친구끼리 연인끼리 와도 너무 재밌는 즐길거리 놀거리가요, 광주에도 가득합니다. 이번 주말 광주에서 여러분 꿀잼을 찾아보세요. 안녕!
노잼은 이제 그만! 매일매일이 즐거운 꿀잼 도시 광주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여행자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